부동산직거래 부동산119.
인천 옹진군 북도면 전원주택지매매, 토지급매매, 평지 임야급매물, 농가주택지, 단독주택지매도. 계획관리지역 임야로 완전평지이고 지목만 임야이지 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장봉마을에 인접해 있고 도로에 붙어 있고 전봇대가 인근에 있습니다. 도보 10분 이내에 면사무소, 장봉출장소, 초등학교, 장봉보건지소, 하나로마트 등 각종 편의시설이 있습니다. 바다와 해수욕장이 매우 가까워 인근의 펜션과 전원주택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토지면적 1488제곱미터 450평. 부동산 직거래.
집 구할 땐 부동산119.
중개수수료는 무료랍니다.
부동산 119로 오세요. 수십 수천 만원 절약하는 길.
중개수수료가 없는 부동산 직거래 전문 사이트 인터넷 부동산119.
부동산119.
부동산직거래 부동산119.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신속한 직거래 부동산119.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부동산직거래 부동산119. 부동산119. 부동산직거래 부동산119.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부동산
검색창에 부동산119.
부동산직거래 부동산119.
잠깐, 구체적인 정보 확인 방법은 1. 스마트폰 사용자는 제목을 클릭하거나 제목 옆에 아래 화살표 클릭. 2. PC 사용자는 본 동영상 바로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세요. 부동산119 공식 홈페이지 www.bd119.com에서 40만 건 부동산 직거래 매물 확인하세요. 부동산119 국내 1위 부동산 직거래 구독, 좋아요, 클릭 부탁합니다. 유튜브에 매물 광고하는 중개업소에서는 부동산 매물 접수 시에 동영상 제작비 명목으로 약 300만원을 후불제로 받고 있으나 당사에서는 조건을 갖춘 고객에 한해 동영상을 무료 제작해서 무료 등록해 드립니다. 본 매물은 부동산119 홈페이지 유튜브 동영상, 네이버 카페, 다음 카페, 네이버 블로그, 다음 블로그, 페이스북, 트위터, 티스토리 등 총 9곳에서 홍보되고 있습니다. 전국 부동산 직거래 매물 접수 전화번호 국번 없이 1577-1624로 전화주세요.